5, 4, 3, 2, 1.
슬기루 매일 밤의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여러분 반가 반가루 슬기루 슬기루. 저 퀴즈 요정 박슬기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더퀴즈 라이브와 함께하기 위해 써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오늘은 월요일인데다가 날씨도 평소보다 더워서 조금 힘든 여러분들이 계셨을 것 같아요. 그죠? 오늘 하루 쌓였던 피로와 스트레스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기 위해 더퀴라 그리고 저 박슬기가 열심히 고군분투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금은요 100만 원으로 진행됩니다. 꼭 우승하셔서요 위너 되시길 진심으로 제가 기도하겠고요. 우승하면 캡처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려서 하트까지 받아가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더퀴즈라이브 즐겁게 즐기는 방법, 와이파이와 LTE 잘 터지는 곳에서 하셔야 한다는 거 이제는 모르시는 분들 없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귀 아픈 일이야, 그죠? 자, 푸시 알람도 꼭 설정해 두시고요. 업데이트도 수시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2만 1000분 넘게 들어오고 계신데요. 바로 문제 시작합니다. 더퀴즈라이브 1번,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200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한 가수는 아람단, 방탄소년단, 나노섬유 방탄복. 자, 요즘 정말 난리 난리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한국 가수가 한국 노래로 미국에서 1위를 했다. 이게 진짜 무슨 대이변, 정말 기염을 토할 일 아닙니까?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난 정국이 되게 좋아해요. 아, 정국이 진짜 멋있지 않아요? 갑자기 설렜어. 자, 과연 정답은 무엇일지 확인합니다. 정답은 방탄소년단 BTS죠. 자, 외국에서는 이렇게 BTS라고 활동을 하고 또 부르고 있는데요. 정규 앨범 Love Yourself 전 티어라는 곡이 빌보드 차트에서 1위를 했다고 하네요. 앞으로도 쭉쭉 잘 돼서 최고상이죠? 미국 최고상 그래미 어워드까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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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응원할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제, 많이들 맞춰주셨어요. 98% 정답률로 다음 문제 이어가죠. 더퀴즈라이브 2번. 다음 중 솜사탕의 재료는 솜, 설탕, 실. 요즘 나들이들 많이 가시죠? 나들이 가면 달콤한 냄새로 우리를 유혹하는 솜사탕. 요즘에는 솜사탕도요, 막 캐릭터 모양대로 막 만들어줘요. 얼마 전에 제가 5,000원 주고 샀거든요. 제 친한 친구의 딸이 와가지고. 근데 막 눈도 봐가지고 입도 봐가지고 이래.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그 카카오 프렌즈 얼굴로. 여러분들도 한번 꼭 get해보세요. 자, 과연 솜사탕의 재료는 뭔가요? 바로 설탕, 슈가, 슈가입니다. 솜사탕은 이름을 진짜 잘 지은 것 같아요. 뭔가 먹는 것만으로도 되게 설레지지 않나요? 저는 솜사탕 키스가 생각나요. 우리 조인성 씨와 송혜교 씨가 했던 거. 아, 그래서 많이 설레나 봐. 자, 설탕으로 만들어진 솜사탕 맞춰주신 21,424분과 함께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3번. 지나치게 잠을 많이 자고 낮에도 심하게 졸림을 느끼는 증상. 게으름뱅이, 지방간, 과면증. 지나치게 잠을 많이 잤는데도 낮에 또 졸리다 하시는 분들, 전 사실 그렇거든요. 오늘도 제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수색역을 가는데 왕십리역에서 분명히 갈아탔거든요. 근데 서빙고역에서 안 갈아탄 줄 알고 내렸잖아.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과면, 정답이 나왔네요. 자, 정답 뭐죠? 과면증이죠. 과면증. 지방간은 간에 지방 낀 거 얘기하는 거고요. 과면증이 심한 것 같다면 여러분들 꼭 의사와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이것도 엄연히 병이라고 해요. 약을 복용하면 좀 나아진다고 하니까 꼭 참고해보세요. 자, 과면증 맞춰주신 19,690분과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4번. 혼인관계는 유지하지만 서로 간섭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개념은 쇼윈도 부부, 졸혼, 만혼. 어떻게 보면 이것도 트렌드라고 해야 되나요? 예, 왜냐면 이것을 주제로 한 드라마도 나왔거든요. 얼마 전에 제가 인터뷰도 한 경험이 있는데, 자, 요즘 뭐 제 주변을 봐도 많은 분들이 예, 요 제도라고 해야 되나요? 요 상황에 놓여져 있더라고요. 자, 과연 정답은 무엇일지 확인합니다. 정답은 졸혼이죠. 결혼을 졸업한다 해서 졸혼입니다. 결혼을 하면서 평생 부부로 살아가는데 이제는 우리도 따로 개인적인 삶을 존중해 줍시다 라는 의미로 졸혼을 선택하는 부부들이 많다고 합니다. 자, 1672분 맞춰주셨고요. 다음 문제는 하트 게이지 30점을 가져가는 문제, 더 퀴즈 초이스 이어갑니다. 요즘 넘버 원 이슈죠. 북미 정상회담 과연 열릴까요? 당연하지. 결렬될 듯. 트럼프만 암. 분위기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마치 내 마음 같아요. 왜 이렇게 기복이 심한 거야? 안 한다고 했다가 했다가 모르겠어. 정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누구도 장담을 못하지만 우리라도 이렇게 초이스를 통해서 한번 점쳐보자고요. 자, 과연 어떤 문항에 가장 많은 선택이 갔을지 확인해봅니다. 오! 야, 역시 17,104분께서 선택해주신 할 것이다, 그죠? 예, 북미 정상회담 곧 할 것이다, 그죠? 야, 우리 많은 분들이 좀 그래도 희망적으로 생각을 갖고 계시네요. 자, 1번 문항 선택해주신 17,104분께 하트게이지 30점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려요. 다음번에 요긴하게 쓰세요. 자, 이어서 다음 문제 이어가죠. 더퀴즈라이브 5번. 인질이 인질범에게 동화 혹은 동조하는 비합리적인 현상은 피그말리온 효과, 리플리 증후군, 스톡홀름 증후군.
이 현상은요, 스웨덴의 한 도시에서 1973년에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예, 인질로 잡혔던 여성들이 오히려 경찰을 비난하고 범인을 옹호하는 그런 사건이 진짜로 있다고 합니다. 정말 신기하죠? 자, 과연 이 현상은 무엇일까요? 스톡홀름 증후군입니다. 스웨덴의 스톡홀름 있잖아요. 사건이 일어났던 스웨덴의 수도 스톡홀름을 따서 붙인 이름이라고 합니다. 자, 9377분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6번. 오늘 월드컵 평가전 상대인 온두라스는 러시아 월드컵 본선 진출국이다. 진실 혹은 거짓. 혹은 선택하는 사람 꼭 있더라. 혹은 안 돼요, 여러분들. 하트를 이런 데 낭비하면 얼마나 아까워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자, 진실인지 거짓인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과연 온두라스가 러시아 월드컵 본선 진출국인지. 예, 지금 뭐 굉장한 성적으로, 예, 우리 대한민국이 2대0으로 앞서가고 있다잖아요. 너무 신나. 나는 손흥민 선수가 골 넣은 소식만 알고 지금 더퀴즈라이브 함께하고 있는데 우리 문선민 선수도 지금 득점을 했다면서요? 한국! 이럴 때 애국심 막 불타오르잖아. 여러분, 미안해요. 나 오늘 빨간 옷을 못 입었는데 제가 빨간 옷 굉장히 좋아해요. 자, 월드컵 때는 늘 빨간 옷만 입을 거니까 여러분들, 예, 각오하세요. 진짜 눈뽕 날 수 있어. 자, 과연 진실일지 거짓일지 확인합니다. 정답은 거짓이죠. 축구 보다가 더퀴즈라이브 접속하신 분들 정말 잘하셨고요. 지금 사실 저희가 많은 기대 안 했는데 2만 명 넘었다는 이 사실만으로도 저희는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들 우리 더퀴라 이렇게 생각해 주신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오늘 우리나라 축구도 이겼다고 하는데 진짜 계속 좋은 모습으로 부상 없이 16강까지 가자! 무조건 고고싱 해야죠. 자, 5261분 맞춰주셨습니다. 자, 거짓이었고요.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7번. 항상 거꾸로 매달려 있는 박쥐는 언제 똑바로 설까? 밥 먹을 때, 볼일 볼 때, 잠잘 때. 자, 이 가운데 하나는 정확히 아닌 것 같고요. 자, 과연 박쥐는 언제 똑바로 설지? 오, 박쥐도 똑바로 설 때가 있다라는 게 저는 좀 신기했어요. 근데 원래는 모든 일을 다 거꾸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뭔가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좀 자세를 바꾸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정답 확인합니다. 정답은 볼일 볼 때라고 합니다. 박쥐의 분비물을 광합성을 할 수 없는 동굴 속의 식물들이 이 분비물을 먹고 살아간대요. 박쥐의 분비물. 그래서 이 식물을 동물이 먹고 살고 그렇게 동굴 생태계가 유지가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예, 우리 분비물을 잘 먹게 하기 위해서 똑바로 서서 중력을 이용해서 딱 떨어질 수 있도록. 와, 야, 이게 정말 생태계가 너무나 지혜롭지 않아요? 참 신기합니다. 자, 4291분 맞춰주셨고요. 63%의 정답률 보면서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8번. 남극에는 세종과학기지, 북극의 국내 최초 과학기지는 다산과학기지, 도산과학기지, 태극과학기지.
네, 저는 이 문제 살짝 읽고 틀렸습니다. 예, 좀 어렵더라고. 자, 남극 말고 북극에도 과학기지가 있다는 사실, 저는 사실 뭐 알고 있긴 했습니다만 이름까지는 제가 몰랐는데 오늘 또 더퀴라 덕분에 알아갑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하셨길 바라면서 정답 확인합니다. 정답은 다산과학기지죠. 우리나라가 극지 연구 및 개발을 위해 운영하고 있는 과학기지는 두 곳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남극 세종기지와 북극 다산기지라고 합니다. 아, 정말 너무나 이쪽에서 고군분투 정말 열심히 일을 해주고 계신 많은 분들, 우리 연구원 직원분들 진짜 아, 지금 좀 굉장히 새삼스럽지만 감사 인사드리고요. 오늘 감사를 좀 많이 드리네요. 자, 3152분 맞춰주셨습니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잘해요? 성적 좋아. 월요병 없었나봐, 오늘. 컨디션 괜찮은데? 자, 65%의 정답률. 다음 문제 이어갑니다. 더퀴즈라이브 9번이네요. 너무 웃어서 얼굴이 어우 이러잖아요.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당긴다, 당긴다, 땡긴다. 너무 웃어서 얼굴이 당긴다. 너무 웃어서 얼굴이 당긴다. 너무 웃어서 얼굴이 땡긴다. 다 말이 되는 것 같죠? 아, 내가 연기를 잘해서 그래. 아시죠? 저 연기 전공한 여자예요. 아, 요즘에 진짜 얼굴이 땡길 정도, 당길 정도로, 그리고 배가 찢어질 정도로 웃어본 게 굉장히 오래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더퀴라 위너 되셔서 그렇게 웃으시길 바랄게요. 자, 정답 확인해봅니다. 정답은 당긴다래요. 몹시 단단하고 팽팽하게 된다는 뜻으로 당긴다라는 말을 쓰고요. 당기는 건 마음이 끌리는 거죠. 나 너한테 마음이 좀 당기네. 이렇게. 그리고 입맛이 도는 때 물건 따위를 내 쪽으로 오게 할 때 정해진 시간을 앞으로 옮길 때도 쓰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땡기다는 표준어가 아니래요. 우리가 지양해야 될 단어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는 여러분들이 파이널 문제를 마치고 위너가 되고 싶은 마음이 당길 거예요. 자, 파이널 이어갑니다. 자, 498명과 함께하는 오늘의 파이널. 한국 만화 최초로 주민등록번호를 받은 캐릭터는 둘리, 하니, 태권 V. 자, 만화 캐릭터 중에 이 세 친구 진짜 독보적이죠. 예, 대체할 만한 누군가가 없습니다. 자, 둘리냐, 하니냐, 태권 V냐. 뭔가 가장 먼저 나온 친구에게 가장 먼저 주민등록증이 발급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주민등록번호가 발급됐다는 사실이 좀 약간 신기하기도 하네요. 자, 명예시민으로 되어 있다고도 하는데 과연 이중 최초로 주민번호를 받은 캐릭터 누군가요? 정답은 외로운 둘리는 둘리였습니다. 2003년, 우와, 무려 15년 전인가요? 탄생 20주년을 맞아 부천시에서 명예 주민등록증을 발급했다고 하네요. 한이도 2008년에 강동구에서 발급을 했대요. 어머 세상에! 여러분들 많이 아셨습니까? 야, 하트를 아주 요긴하게 잘 쓰셨네요. 제가 9번에서 파이널 넘어올 때 490 몇 분 계셨는데 오늘 우승자 몇 분이나 탄생했고 몇 캐시를 가져가게 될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끼우! Congratulation! 웬일이야, 웬일이야. 966분이 맞춰주셨습니다. 빵상님, QQQ9140님, 꾸큐, 꼬꼬님, 이선우님, 전창호님 포함한 966명이 오늘의 캐시 135 캐시를 나눠 갖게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유, 이게 뭐 액수가 얼마 되지 않아도 위너가 됐다는 사실이 너무나 좋지 않으세요? 자, 여러분, 힘들고 또 더웠던 월요일이었습니다. 더퀴즈 라이브를 통해 조금 시원하게 느껴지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도 계속 하루의 피로를 풀어드릴 테니까요. 잊지 마시고 매일 밤 9시 30분 저희 더퀴즈라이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은요, 스겜 물론 찾아갑니다. 제가 테마 잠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더퀴즈 초이스에서 선택해주신 연예인으로 진행이 된대요. 내일은 스겜을 통해서 위너 될 수 있는 확률 너무나 높으니까 꼭 우리 함께 하자고요. 저도 할 거예요. 제 아이디 안 알려주지롱. 자, 여러분들 내일 스겜에서 만나고요. 남은 시간도 좋은 시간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월요일, 월요병 없는 월요일 저희 더키라가 만들어드리고요. 화요일도 신나게 달려봐요. 안녕!